경상북도가 지난 이십 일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날 유공자로 도지사의 표창을 받은 경산시 이진배 씨는 지체이급 장애이지만 신체적, 심리적인 어려움을 딛고 장애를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앞장서 왔으며, 포항시 박영자 씨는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의 손발이 돼 가사 지원, 말벗 봉사 등 장애인들의 행복한 삶 영위를 위해 헌신적으로 지원한 공로를 표창받아 모두 스무 명이 수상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전대미문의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 더욱 어려울 장애인들의 복지를 위해 장애인 생활 밀접 지원 강화 및 민생 살리기에 초점을 두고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